바람길 천양희. 먼 땅을 향해 날아가는 제비는 두루미 등 뒤에서 때때로 쉬며 날아간다는데, 이 땅이 먼 길인 나는 두 발이 지치면 바람 속에 얼굴을 묻고 때때로 쉰다. 누가 뭐래도 내 뒷백은 세상에서 제일 가벼운 바람. 바람이 있다면 나도 제비처럼 바람의 등 뒤에서 때때로 쉬며 날아가는 것. 오늘따라 바람 들린 잡새들 나보다도 더 오래 바람 속을 헤맨다. 새들은 과거가 없어 바람 속을 거슬러 가나 세상에서 제일 가벼운 것이 바람이란 걸 알고 있나. 바람. 바람이 불 때마다 나는 가벼워지고 싶었다. 바람처럼 가벼워져선 흔적 없는 바람같이 대단한 여행자가 될 수 있다면 바람은 언제나 정처 없는 자의 것이다. 나무 뒤에 나무처럼 서서 날개 없는 것들을 생각한다. 나는 왜 바닥을 치면서 날고만 싶어 하나? 사람은 왜 바람을 꽃처럼 피우면 안 되나? 탓하지 말자. 모든 길은 바람길이므로.